막바지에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남은 기간 동안 오늘 세워진 일꾼들과 함께 또 열심히 교회를 섬겨서 더 큰 교회로 부흥시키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특별히 오늘 세워진 장로님들과 또 권사님들, 또 명예 권사님들은 이 교회에 오셔서 또 신앙의 또 훈련을 받고 잘 훈련된 그런 가운데 오늘 세워졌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교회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꽃동산 교회가 말세 주말의 때 시대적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